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피씨게이머입니다. 당신이 놓쳤을 다섯 개의 새 스팀 게임. 첫 번째 게임 Timeline은 저번에 소개했으니 넘어가겠습니다. 이. Space Haven.
Burning down and taking humanity with her. So we asked for a spaceship.
지난주에 앞서 해보기로 출시한 Space Haven은 시뮬레이션이자 전략 게임입니다. 우주선을 처음부터 건설해 계속 운항해야 하죠. 건설 요소 말고도 아주 많은 micro management 요소가 있습니다. 우주선에 타고 있는 승무원들이 계속 잘 먹고 행복을 유지해야 하니까요. 또 우주를 탐사하면서 다른 곳에 있는 선원들을 찾아 고용해야 합니다. Space Haven은 엑스컴, 유에프오 디펜스를 떠올리게 하는 아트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외계인도 존재하기에 외계인이 승무원을 포획해서는 고치에 싸서 은신처 벽에 매달아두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고통받는 승무원들을 구출할지 말지도 결정할 수 있죠. 심지어 우주선 간의 전투도 있어 포탑을 제작하고 모든 승무원이 연합해 전략을 짜야 합니다. 한국어도 지원합니다.
And maybe, just maybe, we'll find a new home for humanity.
삼. Umurangi Generation.
Please direct your attention to the
Umurangi Generation은 뉴질랜드의 도시 타우랑가의 암울한 버전 미래를 배경으로 하는 일 인칭 photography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나오는 우울한 미래는 다른 비디오 게임에서 본 그 어떤 디스토피아하고도 다를 겁니다. 게임의 가장 강력한 특징은 전적으로 아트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점은 다행입니다. 사진 찍는 게 전부인 게임이니까요. 우리가 찍은 각각의 사진은 색감, 내용, 구성으로 판단됩니다. 그렇게 사진을 찍어서 얻은 현금 점수를 쌓아 최종 목표를 달성하는 건가 보군요. 초보와 프로 모두를 위한 사진 게임이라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스팀에서 데모를 다운받아 해볼 수도 있습니다.
U N personnel instructions and remain calm.
사. Monster Train. Monster Train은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입니다. 여기까지만 듣고 skip하지 말라는군요. 이 게임은 그 중에서도 훌륭한 게임이라면서요. 실제로 지난 일월에 피씨게이머는 이 게임을 preview하며 슬레이 더 스파이어 팬들은 Monster Train 열차에 탑승해야 한다고 추천한 적도 있습니다. 다른 게임 언론 락페이퍼 샷건도 Monster Train은 슬레이 더 스파이어 이후 나온 최고의 deck builder 게임이라 평한 바 있네요. 몬스터 트레인에는 싱글 캠페인뿐 아니라 온라인 피브이피도 있습니다. 이백이십 장 이상의 카드를 다룰 수 있고요. 다섯 개의 clan 중 하나에 속하게 됩니다. 스팀으로 출시했고요. 벌써 천오백 개의 리뷰가 있고 구십칠 퍼센트가 긍정적입니다.
오. Embr.
Job. I'm so fired up for a brand new start. Who'd have thought that to be a firefighter, all you need is to sign into an app?
엠버는 광기 어린 소방 게임입니다. 자본주의가 판을 치는 세상, 우리가 익히 알던 소방대는 이미 과거의 유물로 전락했습니다. 우리는 건물을 오르면서 창문을 깨고 들어가 화재를 진압하고 생명을 구해야 합니다. 혼자 불길에 맞설 수도 있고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가 함께할 수도 있습니다. 진지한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기보다는 오버쿡드 스타일의 게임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요새 이런 류 게임이 유행인가 보군요. 아직 앞서 해보기 단계로 두세 시간의 게임 플레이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물론 계속 컨텐츠를 추가해 나갈 거고요. 스팀 설명에 한국어도 지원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Embr Uber Firefighters. Available now on Steam and Stadia.
트위터입니다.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 스팀으로 출시한다. 헤비레인, 비욘드 투 소울, 그리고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 유월 십팔일 스팀으로 출시합니다. 에픽 독점 기간이 끝났나 봅니다. 현재 스팀에서 각 게임의 데모를 다운받아 해볼 수 있습니다. 스팀입니다. 아이 드라큘라: 제네시스 앞서 해보기 출시. 아이 드라큘라 제네시스는 roguelite twin stick shooter 게임입니다. 엔터 더 건전류의 게임인 것 같습니다. 맵은 절차적으로 자동 생성되고 아주 아주 많은 업그레이드 가능한 무기, spell, perk, 외계 artifact, 이상한 기술과 마법장치, 적, 엔피씨, 함정, custom 이벤트, 숨겨진 상점이 있습니다. roguelite나 roguelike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 게임에서 큰 즐거움을 얻을 수 있을 거랍니다. 깊이와 다양성과 리플레이 가치를 엄청나게 강조한 게임이라 플레이어가 시너지를 발견하고 파고들 요소가 많다고 합니다. 오 년간 제작 끝에 앞서 해보기로 스팀에서 출시했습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십팔 년 전에 Morrowind가 만들어졌다. 글쓴이는 Morrowind를 해볼 기회가 있는 모두에게 이 게임을 강력 추천합니다. Morrowind는 디테일로 가득 차 있고 플레이하면서 느끼게 되는 세계에 대한 경이감은 압도적일 정도입니다. 글쓴이가 Morrowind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게임이 플레이어의 노력에 확고히 보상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우연히 물밑 바닥으로 잠수하거나 어떤 암석 뒤를 조사하거나 늪의 어떤 통나무 안을 들여다보거나 심지어 동굴 벽에서 어떤 착시 현상을 발견해 탐험해보거나 그 모든 경우에 우리는 보상을 얻게 됩니다. 개발자들이 그 환경 속에 손수 집어넣은 무언가를 발견하게 되니까요. 즉 우리의 철저한 탐사가 진정으로 의미를 얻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게 레벨과 관련한 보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Skyrim의 레벨 기반 아이템을 발견한 것과는 다르다네요.
글쓴이는 다른 어떤 엘더스크롤 게임에서도 이 정도로 매혹돼 본 적이 없습니다. Morrowind는 이제 좀 구식이긴 하지만 게임의 무한한 매력은 그 낡은 요소를 상쇄하기에 충분합니다. Morrowind는 아직도 매일 새로운 디테일을 발견할 수 있는 위대한 엘더스크롤 게임이라고 하네요. 온라인 modding 커뮤니티도 아직도 엄청 활발해 심지어 멀티플레이어 플랫폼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첫 작은 마을을 막 벗어났을 때라고 말했습니다. 그냥 막 숲을 걸어가고 있었는데요. 위에서 어디선가 어떤 남자가 소리치는 게 들렸습니다. 그러더니 한 마법사가 하늘에서 떨어져 바로 죽어버렸습니다. 시체를 뒤져보니 Icarian Flight라는 스크롤이 나왔다는군요. 말하자면 점프력에 플러스 천을 해주는 것과 같은 스크롤입니다. 물론 우리도 그 스크롤을 갖고 방금 떨어져 죽은 마법사와 같은 시도를 해볼 수 있습니다. 저도 Morrowind에서 밤을 이용한 어떤 인상적인 퀘스트가 하나 떠오르는데요. 여백이 부족해 생략하겠습니다. 다른 댓글로는 Morrowind 출시 후 구 년간 오블리비언과 Skyrim이 나왔는데 Skyrim 출시 후 구 년간은 다른 엘더 스크롤 게임이 나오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근데 앞으로도 한참은 안 나올 것 같군요. 브이지 이십사 세븐입니다. 유튜버 스카이림 할머니가 쏟아지는 가르치려드는 댓글에 건강이 나빠져 잠시 유튜브를 쉰다.
Good morning, grandkids. <clears throat> Uh, this is probably gonna be short, I hope. Um,
스카이림 할머니로 유명한 유튜버 셜리 커리가 잠시 활동을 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가르치려드는 댓글과 악플들이 건강에 악영향을 줘서입니다. 커리 할머니는 올해 여든두 살인데요. 할머니는 지난 수년 동안 열정적으로 엘더스크롤 파이브 Skyrim을 방송해왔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가 게임도 못하고 Skyrim도 잘 모른다며 비판하는 댓글이 많았답니다. 할머니는 현재 혈압도 아주 높고 건강이 좋지 않은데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댓글들이 너무 스트레스라네요. 악플의 많은 수가 할머니가 너무 롤플레잉에만 치중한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퀘스트를 완수하거나 스탯을 min-maxing하지 않는다면서요. 또 다른 댓글들은 아는 척하는 댓글인데요. 할머니에게 게임의 기본 플레이 방식을 알려주며 괜히 가르치려 드는 댓글입니다. 할머니는 난 몇 년 동안 Skyrim을 해왔다며 허드가 뭔지, 메카닉의 차이가 뭔지, 게임을 어떻게 플레이하는 건지 다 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끊임없이 가르치려 들 필요가 없다네요. 할머니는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 이 주간 유튜브를 쉬고 덜 부담이 되도록 새로운 스케줄을 짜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답장 달던 것도 줄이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댓글은 적극적으로 삭제하겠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그런 식의 댓글은 다 지울 거예요. 또 무슨 게임을 하라 말아도 듣고 싶지 않아요. 나도 모든 게임들을 살펴봅니다. 난 게이머예요. 내가 하고 싶으면 합니다. 그리고 내가 싫다고 말할 때는 단순하게 그건 그저 싫은 겁니다. 그러니 다시 돌아와서 내게 왜냐고 물을 필요가 없어요. 싫다는데 더 무슨 설명이 필요한가요? 그리고 설명해봐야 아무도 듣지 않더군요. 이제 게임 방송이 더는 즐겁지 않아요. 재미가 없어졌어요. 늘 현미경으로 관찰당하는 느낌이에요. 그저 나 혼자 플레이할 때가 훨씬 재밌었고 게임도 더 잘 됐어요. 방송이 내게 큰 압박이에요. 특히 사람들이 내가 플레이하는 걸 지켜보며 일일이 모든 걸 트집 잡을 때 말이죠. 그러면서 할머니는 난 지금 짜증을 내려는 게 아니라 건강을 다스리려 하는 거라고 말을 끝맺었습니다. 어우, 할머니의 마음 완전 이해합니다. 제가 감히 할머니만큼 압박을 받은 건 아니지만 제가 알피지 생방송하던 때 느낀 감정이 정확히 할머니와 같았습니다. 극복해보려 했지만 제 그릇이 작아서 도저히 극복이 안 되더군요. 그래서 생방송할 때는 게임할 때가 아니라 그냥 시청자와 잡담할 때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좀 그립군요. 유튜브입니다. Sherlock Holmes Chapter One 발표. 셜록 홈즈 시리즈의 프리퀄 Sherlock Holmes Chapter One이 발표됐습니다. 개발사 프로그웨어는 원래 셜록 홈즈 시리즈를 쭉 만들다가 잠시 러브크래프트 게임인 싱킹 시티를 출시한 바 있고요. 이번에 다시 셜록 홈즈로 돌아오는 겁니다. 당연히 탐정 게임이지만 이번엔 오픈 월드 스타일을 택했습니다. 때문에 탐문하고 조사하고 정보를 모으는 것도 보다 열린 결말 스타일이 될 거라는군요. 즉 어디로 가서 뭘 해야 할지가 우리 손에 달려있을 겁니다. 다만 세계는 싱킹 시티보다는 작고 더 타이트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게임에서 어떤 셜록 홈즈 이야기에서도 경험해본 적 없는 전설이 되기 전 젊은 셜록의 오만함과 천진함을 직접 겪어볼 수 있습니다. 전투도 있을 건데요. 셜록의 관찰 능력으로 적의 약점을 알아내거나 주변 환경을 이용해 적을 쓰러뜨려야 합니다. 게임의 무대는 폐쇄적인 섬인 것 같습니다. 섬 주민들은 전통에 집착하고 외지인을 꺼리며 그동안 정치적 부패와 범죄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이는 수사를 더 어렵게 만드는 요소죠. 주민들은 진실과 정의에 대한 자신들만의 신념이 있습니다. 때론 진실을 밝히는 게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을 수도 있죠. 그럼에도 진실을 밝힐지는 우리에게 달렸습니다. 또 진실을 알림으로써 어떤 사람으로 성장할지 또한 우리의 선택입니다. 게임은 싱킹 시티와 달리 에픽 독점이 아니고요. 스팀, 지오지, 에픽 스토어, 콘솔 모두에서 이천이십일 년 언젠가 출시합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